안녕하세요. 열쇠 삼촌입니다. 이번에는 팡팡 주사위 놀이 세 번째 놀이인 말 경주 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 경주 놀이는요, 어, 일부터 시작해서 경주해가지고 빨리 십이까지 먼저 간 사람이 이기는 놀이입니다. 어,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실까요? 이 놀이는 주사위 네 개가 필요해요. 네 개가 필요해서 이 네 개의 주사위를 던지는데요. 만약에 던져가지고 같은 숫자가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한 쌍이 나왔잖아요. 그러면 한 칸을 갈 수가 있어요. 어, 한 칸을 갈 수가 있어요.
음,
그리고 만약에 같은 숫자가 세 개가 나왔어요. 세 개가 나오면 두 칸을 가는 게 아니라 세 칸을 가는 거예요.
음,
어, 그리고 같은 숫자가 네 개가 나왔어. 뭐, 뭐 나올 확률은 많지 않은데 <laughs> 나왔어. 그럼 네 칸을 갈 수가 있어요.
음,
그리고 이때는 한 번 더 던질 수가 있어요.
한 번 더.
한 번 더 던질 수가 있고, 그리고 그리고 이럴 수가 있어요. 어, 만약에 그 주사위가 이렇게 같은 숫자가 이렇게 두 쌍이 나왔어요.
음,
그러면 이것도 두 칸을 갈 수가 있어요.
두 칸.
예, 예, 예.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근데 재밌는 규칙을 하나 추가할 수가 있어요. 뭐냐? 제가 이렇게 육이었고, 우리 이렇게 각자 이렇게 있었다고 해볼게요. 이렇게. 그럼 제가 지금 일이에요. 근데 제가 던진 차례야. 던졌어. 근데 던져가지고 연속된 숫자가 이렇게 일, 이, 사, 어, 이가 왜 안 나올까?
일, 이, 삼.
아, <laughs> 네네네네. 일, 이, 삼 이렇게 나왔다고 해볼게요. 연속된 숫자가 세 개. 그러면 제가 바꾸고 싶은 사람하고 바꿀 수가 있어요. 어, 저는 지금 <laughs> 준태 선생님이 십이가 있죠?
음,
그러니까 내가 십이로 올라가고 준태 선생님이 일로 내려가는 거예요. <laughs> 어, 이것도 엎치락뒤치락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것도 역전의 찬스가.
자, 이번에도 한번 해볼까요?
네.
시작부터. 자, 준비.
자, 화이팅! 화이팅! 와! 오, 두 개! 두 쌍! 오, 사, 사, 일, 일. 와, 두 쌍 가. 아니요, 두 쌍이에요. <laughs> 어, 많이 가고 싶죠? 어, 저도 그래요. <laughs> 자, 오, 나도 사. 오, 두 쌍! 육, 육, 사, 사. 오케이. 오. 아, 오. 어, 좋은데? 좋은데? 잘 나오는데? 자, 오, 일, 이, 삼! 바꿀 수 있어! 누구랑? 일, 이, 삼. 자, 어, 일, 이, 삼. 아, 저랑? <laughs> 아, 지금, 아, 바꾸시겠다고요?
일, 이, 삼.
<laughs> 어, 네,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한 칸, 한 칸. 어, 꾸준하다. 나도! 일, 이, 삼!
일, 이, 삼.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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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laughs> 아, 나 여기지? 아, 여기, 저기, 여기, 이렇게. 오케이. 빰빰. 오! 이, 삼, 사! 이, 삼, 사! 바꿀 수 있어! 바꿀 수 있어! 어, 어떻게? 어, 오!
이거, 이거.
빰빰, 빠바밤. 과연 누구 거, 누구 거?
괜찮아. 육으로 가고 이로 가야죠. 어, 어. 자, 어, 이렇게 바꿀 수 있어. 괜찮아. 어, 또, 아까, 아까. 어, 그래. 이거 중간층 가는 게 좋은 것 같아. 처음에는. <laughs> 네, 자, 갑니다. 오! 세 칸! 이거는 세 칸 가는 거죠? 하나, 둘, 셋. 아, 어, 다행이다. 아까 나왔으면 저랑 바꿀 뻔했네. <laughs> 아, 한번 가봅시다. 가봅시다.
한 칸, 한 칸.
사, 오, 육, 사, 오, 육, 사, 오, 육, 사, 오, 육. 아, 이런 거 말하면 안 되는데. <laughs> 괜히 말했다. 사, 사, 사. 네, 어, 네, 네, 네. 네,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사, 오, 사, 오, 세 칸, 세 칸, 세 칸.
하나, 둘, 세 칸.
와! 어. 이제 얼마 남았어? 얼마 남았어? 세 칸. 세 칸! 오, 한 칸.
한 칸, 한 칸, 한 칸.
<laughs> 자, 일, 이, 삼 연속된 숫자 나오나요? <laughs> 사, 오, 육.
세상에.
어, 어, 오, 오, 어, 자. 오, 한 칸, 두 칸. 우와, 한 번 남았어, 한 번 남았어. 이제 한 번 더 나오면 끝이에요. 나도 두 칸. 하나, 둘, 아! 어, 아까, 예, 예.
네, 이렇게 해봤는데요. 이 말경주 놀이도 규칙을 여러분들이 스스로 만들어서 해볼 수도 있고 종이에다가 그려서 할 수도 있겠죠.
네.
자, 그럼 우리 한번 친구들이랑 가족들이랑 한번 재밌게 또 즐겨봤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